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늘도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구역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심겨짐과 또 영적인 성장이 친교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배려해 주셔서 휴가도 잘 다녀왔습니다. 얼굴이 좋은가요? 네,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도 싶었고 오고도 싶었고 제가 없으니까 없는 것 같았습니까? 네, 우리 전도사님들이 수고도 많이 하시고 또 설교도 잘하시지만 또 제 설교도 듣고 싶으셨죠? <laughs> 네, 오늘부터 실컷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으시고 영적인 도움과 또 믿음의 성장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올해 초부터 구역예배 교재를 가지고 주제별로 성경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이 섬김 봉사에 대한 챕터예요. 지난주부터 섬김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디아코니아라고 헬라어로 이야기를 하죠. 디아코니아의 뜻은 식탁에서 시중을 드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끔 성경이 이렇게도 말하고 저렇게도 말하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이 뭐 이 말도 했다가 저 말도 하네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것은 그때에 우리에게 딱 맞는 지혜를 주시기 위해서 말씀이 이렇게도 들리고 저렇게도 살아있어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어요. 특별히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대접하라, 섬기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는 말씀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똑같은 가르침을 우리에게 줍니다. 디아코니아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야, 예수님 믿으면 좀 착하게 이제 살아봐야지, 좀 섬기기도 해봐야지, 또 남보다 좀 낮아지는 삶도 살아봐야지 정도의 그런 주제가 아니고 사실은 디아코니아는 우리의 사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아와 나그네와 과부를 사랑하는 삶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모든 사람의 대속물이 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오셨다라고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섬김 때문입니다. 디아코니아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려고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섬김이 빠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없습니다. 섬김과 봉사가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섬김과 봉사가 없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섬김의 공동체이고 봉사하는 성도가 가득한 곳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섬기러 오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죠. 그걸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주일 식사 준비할 때 식사 당번이라고 아니하고 코이노니아 사역팀이라고 이름을 바꾸자, 그렇게 생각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비슷한 뜻인 거죠. 우리의 섬김과 봉사가 코이노니아, 친교와 교제의 공동체를 만들어줍니다. 섬김과 봉사를 통해 교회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 섬김과 봉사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특권을 가진 은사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섬김과 봉사를 방언과 예언과 병고침과 마찬가지로 은사라고 성경은 사도 바울을 통해 가르쳐 줍니다. 아무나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특권입니다. 요즘에는 그런 특권은 나는 필요 없어요. 나는 방언하고, 나는 예언하고, 나는 신유의 은사 같은 것만 필요해요 라고 말하는 모습들이 보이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습니다. 섬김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는 없습니다. 섬김과 봉사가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교회가 아니에요. 그만큼 디아코니아, 섬김과 봉사는 중요합니다. 사명이라고 여겨야 합니다. 기도로 섬기든 물질로 섬기든 헌신으로 섬기든 사랑으로 섬기든 우리의 섬김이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섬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목사님 와서 좋은 줄 알았는데 <laughs> 네. 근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똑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31절, 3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 32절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마태복음 25장은 예수님이 재림의 때에 나타나는 일에 대해 비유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열 처녀의 비유의 이야기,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 이야기, 세 번째가 오늘 말씀이 재림의 때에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의 말씀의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근데 마지막 때에 우리는 언제냐, 그게 궁금한데 예수님은 공통적으로 그때가 언제냐가 아니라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마지막 재림의 때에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오실 텐데 그때 심판자로서 오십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 앞에 세우고 오른편에는 양을, 왼편에는 염소를 세웁니다. 오른편에 있는 양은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을 위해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습니다. 반대로 염소는 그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해 주시기를 원하지만 모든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염소는 못 갑니다. 양과 같은 사람, 구원을 경험한 사람, 구원 얻은 사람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가? 오늘 말씀의 그 기준이 명확하게 예수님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35절과 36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 옷을 입히고 하나님을 돌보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무엇인가? 40절 말씀에 보니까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내 앞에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어려움 당하고 있는 자, 힘이 없는 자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내 곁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고통을 받은 사람, 힘이 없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걸 볼 수 있는 사람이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웃의 어려움과 고통을 모른 채 하지 못하고 모른 채 할 수 없고 함께 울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 그래서 섬기는 일이 부담스럽지 아니하고 오히려 영광스러운 사람. 왜 나만 섬겨야 되는가? 왜 저 사람은 섬기지 않는가? 라고 말하기보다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귀한 일이라고 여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살아보니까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네요. 그렇죠? 우리 마음에도 왜 저 사람은 안 해? 왜 나만 해야 돼? 라는 마음이 꿈틀꿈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사람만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 삶의 가치관이 바뀌고 생각이 변화된 사람만 봉사의 삶, 디아코니아의 삶을 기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특별히 예수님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복 있는 교회죠. 우리는 섬김을 기뻐합니다. 아멘 소리가 점점 <laughs> 작아질 것 같은데, 봉사를 우리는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나만 일한다고 하지 않고 왜 저 사람만 일하냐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귀한 일을 행합니다. 그러면 누가 제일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까? 저보고 이야기합니까? <laughs> 제가 제일 열심히 해야 맞겠네요. 그렇죠? 달마다 나눔할 때 칼질을 뺏으면 안 되겠네요. 그게 맞습니다. 앞장서는 사람들이 가장 섬기는 사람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뒷짐지고 이제 네가 해라 라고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그게 육신으로 안 될 수도 있지요. 박영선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돈 버는 돈이 있는 사람이 어려운 일도 다 많이 같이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좀 나눠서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무슨 의미인지는 알 것 같아요. 육신이 약하면 기도로 섬기고 또 마음으로 섬기고 또 물질로 섬기고 우리는 함께 섬겨 나갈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몰라요. 달마다 나눔 하는지 잊어버렸어요. 내 머릿속에서는 지워버렸어요. 라고 하지 아니하고, 상황이 안 돼서 못 올 수도 있지만 그러나 기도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반대로 왼편에 있는 염소 같은 자들은 주리고 목마른 것을 못 본 채 합니다. 아, 나는 섬기는 게 너무 싫어. 나는 몸이 약해. 나는 존귀한 사람이야. 어떻게 물에 손을 붙일 수가 있어. 못 본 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도 듣지 않으려 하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염소 같은 사람입니다. 오늘 날마다 아멘의 므낫세가 이런 모습이었잖아요. 므낫세는 하나님의 용서와 기다림을 악함으로 응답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 가장 왕을 오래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만큼 오래 기다리시고 오래 참으시고 오래 기회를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므낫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악한 행위로 하나님께 응답했습니다. 하나님 어디까지 용서하나 해봅시다. 내가 어디까지 악해지나 한번 보십시오 하고 점점 더 악해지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므낫세의 삶에는 거룩한 곳이 한 곳도 없었어요. 나는 죄 중에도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한다. 자봐라 라고 떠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거룩함을 회복할 하나님의 성전도 음란함으로 부정함으로 바꿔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회복할 곳이 한 군데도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말씀이 들려도 떠들어라. 나는 내 길을 가겠다 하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갔던 사람이 므낫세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기 아들들을 바쳤다고 했잖아요. 자기 아들들을 불태웠습니다. 불 가운데 지나고 자신의 우상을 위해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들리면 우리가 제가 죄라고 생각하는 데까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하고 같이 가보았습니까? 어떻든가요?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까? 함께 가보세요. 그러면 그게 더럽고 부끄럽고 불편하고 이기고 싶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송아지 같은 심정이 들어야 됩니다. 새롭게 되기를 원하고 다윗처럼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제발 창조해 주십시오. 내가 얼마나 부정하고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나에게 깨끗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의 역사를 내 안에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므낫세와 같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므낫세의 모습을 보고 저주받은 자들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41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 모습을 염소와 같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저주받은 자들과 같도다. 그들은 마귀와 마귀의 사자들을 위해 예비된 영원한 불에 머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므낫세 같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까? 불편하지만 새로워짐을 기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점검하시고 나를 시험하셔서 하나님 영원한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므낫세와 같지 아니하고 살아갈 실력이 부족함을 경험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의 편이 되신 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기를 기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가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그 심판의 기준이 뭐냐? 심판의 기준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똑똑하고 성공하느냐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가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입니다. 섬김과 봉사를 기뻐하는 일은 구원받은 사람의 필수 요소입니다. 섬김이 없으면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섬김이 중요하겠네요. 섬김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 예수님 믿으니까 내가 좀 착하게 살아봐야지 정도의 메시지가 아니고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본질이 섬김과 봉사를 기뻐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힘듭니까?
그렇죠? 내가 힘듭니다. 우리는 말씀을 자꾸 율법으로 바꾸는 재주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으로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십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 너는 저주받을 거야 라는 말씀이 아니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여유 있는 사람이 되라. 사랑받는 자녀임을 알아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처럼 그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그 사치는 27회란 이야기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아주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시니 참 좋습니다. 어떤 마을에 똑똑한 사람하고 고집센 사람이 있었대요. 고집센 사람이 사칠은 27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똑똑한 사람은 사칠은 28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고집센 사람이 사칠은 27이라고 하는데 그 고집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고집센 사람의 고집을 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이 그러면 우리가 마을의 이장, 원님한테 가서 시비를 가려보자 라고 원님에게 데려갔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원님이 똑똑한 사람에게 애가 사칠은 27이라고 하더냐, 그거 가지고 싸웠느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그럼요. 사칠은 28인데 이 사람이 사칠은 27이라고 그렇게 우깁니다. 내가 억울해 죽겠습니다. 누가 맞는지 좀 시비를 가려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니까 원님이 판결을 내렸잖아요. 사칠은 27이라고 이야기한 사람은 풀어주고 사칠은 28이라고 고집 부리는 이 사람을 쳐라. 똑똑한 사람이 억울하잖아요. 사칠은 28이 분명히 맞는데 사칠은 28이 맞잖아요. 왜 그러냐 매를 맞고 물어보니 사칠은 27이라고 고집 부리는 사람하고 싸우는 네가 더 멍청한 사람이다. 멍청한 인생이다. 내가 너를 쳐서 지혜를 깨우쳐 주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릴 적에 기도하는 사람은 대학생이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초등학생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신앙의 품격이 좀 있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은 우리의 능력을 주는 소식이 아니고 우리에게 있는 능력을 깨닫게 해주는 소식입니다.
우리 안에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귀한 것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발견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힘입어 살아가게 합니다. 여유 있는 사람처럼, 지혜 있는 사람처럼, 고귀하고 존귀한 사람처럼 우리를 살아가게 해줍니다. 아무나 섬기지 않습니다. 아무나 봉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섬김을 기뻐합니다. 우리는 봉사하는 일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멘 소리가 <laughs> 이래서는 설교를 끝낼 수가 없겠는데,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디아코니아 섬김과 사명은, 섬김과 봉사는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섬기러 오셨습니다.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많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 나만 봉사해야 되는가? 왜 저 사람은 섬기지 않는가? 그런 소리 하기 전에 그런 말은 일절 사라지고 내가 섬길 수 있음이, 하나님을 위해 행할 수 있음이 영광이고 자랑이고 또 기쁨이고 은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건강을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물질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도 더하시고 지혜도 더하여 주셔서 불편하지 않고 수고하나 수고롭지 아니하고 기쁘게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고 가정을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 맛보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